이번 시간에는 Grab Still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영상에 설정된 색상 보정값이라든지 색상 grading 값 등을 다른 영상에 손쉽게 복제할 때 이 Grab Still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4개의 영상이 있는데 전혀 보정이 되지 않은 상태의 영상입니다. 컬러 페이지로 넘어가서 얘 먼저 좀 간단히 보정을 좀 해주겠습니다. Alt S키를 눌러갖고 노드 추가해주고 얘를 상대로 해서 여기 먼저 암부 쪽을 좀 어둡게 해주고 명부 쪽은 좀 밝게 해주겠습니다. 밝게 해주고 midtone 좀 더 밝게 이렇게 해주고 채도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채도 올려주고 contrast도 좀 올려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그럼 쨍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쨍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고 이 정도까지만 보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대상으로 해서 vignetting 효과를 좀 주려고 합니다. Alt S 누르고 vignetting 효과를 주기 위해서 effect에서 vignetting 효과를 주는 명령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이쪽 마스크를 이용해서 vignetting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먼저 얘를 한번 클릭해서 적용해 주겠습니다. 너무 좀 많은 것 같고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네, 그럼 이 안에만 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안에만 선택되고 밖에는 좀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좀만 더 밝게 해주겠습니다. 좀만 더 밝게 midtone을 좀만 더 밝게 해주겠습니다. Vignetting 효과 확실히 좀 티가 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에서 새로운 노드를 추가해 주는데 노드를 새롭게 추가해 주는 이유는 이 바깥 부분을 좀 어둡게 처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얘를 Add node에서 Outside, 그럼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 선택하고 전체적으로 좀 어둡게 처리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vignetting 효과가 가장자리가 어두워지면서 vignetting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한번 Ctrl D, 이렇게 가장자리 vignetting 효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는 것이 귀찮다. 윈도우를 쓰고 outside 노드를 이용해서 vignetting 효과를 주기 위해서 두 개의 노드를 가지고 작업하는 게 귀찮다 그러면 effect를 갖고 여기 vignette 치면 여기 vignette 여기 있습니다. 이 vignette 명령 한 번에 떨어뜨려 갖고 적용시켜 줄 수 있습니다. 얘를 이용해도 되고, 필자는 작업 과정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얘를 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노드가 3개가 추가되면서 각각의 노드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들을 보니까 얘들도 전부 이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얘들도 vignetting 효과를 주고 싶습니다. 밝기도 조절하고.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서 얘한테 세팅한 이러한 값들을 다른 거에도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얘한테 얘가 갖고 있는 보정값 또는 grading 값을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만 클릭해 줍니다. 그럼 얘가 갖고 있는 보정 노드들 3개가 그대로 카피되면서 그 값이 여기에 적용됩니다. 그래서 vignetting까지 적용되게 됩니다. 얘는 해주고 여기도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얘 선택하고 얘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설정한 세팅 값이 여기 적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는 현재 timeline에서만 이 세팅 값을 복제해 줄 수 있습니다. 다른 timeline에서는 얘를 이 세팅 값을 공유할 수가 없으니까 이 영상에 갖고 있는 보정값과 grading 값을 다른 timeline의 영상들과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얘가 지금 보정된 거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Grab Still 해줍니다. Grab Still 해주면은 현재 영상에 세팅된 보정과 grading 값들이 여기에 저장되게 됩니다. 이 still에. 이렇게 되면은 이 갤러리 탭에 얘가 저장되니까 뭐 여기에서 적용하고 싶다. 그럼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그럼 바로 적용되는 걸 볼 수 있고, 여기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떨어뜨려 줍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적용됩니다. 다른 timeline을 하더라도 얘는 계속 나타나니까 예를 들어서 edit page로 가겠습니다. 얘들 말고 timeline 새로 만들어 갖고 얘를 한번 이렇게 배치해 주겠습니다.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갖고, 여기 링크가 끊어졌는데 Alt 키를 누르고 제거하고 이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여기 넘어와도 여기 갤러리 탭이 열려 있으면은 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얘한테 얘가 갖고 있는 세팅을 적용하고 싶다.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그럼 똑같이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Grab Still을 만들어 놓으면 특정 영상이 갖고 있는 보정과 grading 세팅 값을 다른 영상과 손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rab Still을 적용하는 방식에 얘를 잠시 선택하고 delete해서 제거해 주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얘 위에서 커서 이동시켜 보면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 미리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결과물. 그리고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네, 보면은 Apply Grade가 있습니다. Apply Grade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적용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용되고 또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Append Node Graph 그러면 이런 식으로 노드가 원본이 하나 더 추가된 상태에서 이렇게 됩니다. 네 단계로. 예, 원본 하나 추가된 상태에서부터 이렇게 쭉 약간 노드가 추가되는 게 달라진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이 Grab Still 같은 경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Export 하면은 얘들을 여기 파일 형식을 보겠습니다. 파일 형식을 받고 보면 TIFF 파일이라든지 JPG, PNG 이러한 이미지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즉 나는 영상을 편집하다가 특정 프레임 내의 영상 내 특정 프레임을 이미지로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은 해당 영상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Grab Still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Export 해갖고 이쪽에서 원하는 파일 확장자 선택한 후에 저장해주면 됩니다.